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엠아이엔 뉴스입니다. 지난 유월 이 주차 쿠웨이트 경제는 중앙은행에 따르면 사월 국내 건설 부문의 총 은행융자액이 사억 달러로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했다. 국내 건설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삼 년 백칠십이억 달러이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간 성장률은 삼 퍼센트로 전망되며 해외 투자자 투자금이 확대될 것으로 판단된다. 지난 유월 이 주차 오만 경제는 국부펀드인 오만투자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전체 자산 규모가 백구십이억 사천만 리알 약 사백구십구억 달러로 전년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. 이천이십삼 년 투자 수익률은 구 점 구오 퍼센트를 기록해 안정적인 사업 모델을 구축했다. 오만 통계청은 일 분기 무역 수지가 이십육억 천만 리알로 전년 동기 십구억 삼천만 리알 대비 증가했다고 밝혔다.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상품 수출의 총 규모는 육십오억 리알로 전년 오십오억 칠천만 리알 대비 십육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. 지난 유월 이 주차 카타르 경제는 중앙은행에서 디지털 통화에 필요한 인프라 시설 개발을 완료하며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밝혔다. 시월까지 애플리케이션 개발 및 시범 사업을 완료할 방침이다. 카타르 도하의 국가계획협의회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상업은행 예금이 일조 이백사십억 리알로 집계됐다고 밝혔다. 상업은행 신용융자는 일조 삼천백억 리알로 전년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상승했다. 국영석 유기업인 카타르에너지는 미국 비료회사인 코흐비료와 십오 년 기간의 요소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카타르산 요소를 연간 칠십사만 톤 제공할 예정이다. 카타르 상공회의소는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민간 부문 수출액이 이십삼억 구천만 리알로 이전 분기 대비 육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혔다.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가장 수출이 많았던 품목은 연료로 오억 이천팔백만 리알로 집계됐다.